화합의 장을 마련하신 김영록 지사님과 김태균 의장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전라남도는 올해 삼 개 지구 다섯 개 산업이 기회발전 특구로 지정되었습니다. 이를 계기로 더 많은 기업이 찾아오고 새로운 양질의 일자리를 창출하게 될 것입니다. 정부는 전남에서 추진하고 있는 교통 인프라 확충 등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입니다. 전남도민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남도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철우 경상북도 도지사입니다. 제이십팔 회 전라남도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김영록 도지사님과 합심해서 온전한 자치권 확보와 지방시대를 열어가는 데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전라남도 도민의 날을 축하드리며 생명의 땅 어떤 전라남도 도민 여러분 화이팅!
존경하는 김영록 지사님과 전라남도민 여러분, 광주광역시장 강기정입니다. 백사십오만 광주시민과 함께 전남 도민의 날을 크게 축하드립니다. 저는 늘 전남이 커져야 광주가 커진다고 말합니다. 또한 광주와 전남은 상생 공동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백팔십만 도민 여러분, 도민의 날 축하드립니다. 늘 건강하십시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전북특별자치도지사 김관영입니다. 전라남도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남은 이제 바이오, 재생에너지, 우주항공 등 첨단 산업으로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위대한 여정에 전북특별자치도도 함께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도민의 날을 축하드리고 여러분 모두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남도 교육감 김교진입니다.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아 제이십팔 회 전남 도민의 날 기념행사가 개최됨을 전남 교육가족과 더불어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남교육은 지역 중심 글로컬 교육을 선도해가고 있습니다. 그 성과를 디딤돌 삼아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K-에듀 선두주자로 우뚝 설 것입니다. 도민 여러분도 적극 성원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세계 곳곳에 살고 있는 향우들과 함께 위대한 제이십팔 회 전라남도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하는 인사를 전합니다. 앞으로도 저희 세계인들은 자랑스러운 호남을 알리는 데 정성을 다할 것입니다. 오케이 전남 사랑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도 홍보대사 크리스 존슨입니다. 스물여덟 번째 전남 도민의 날을 축하드립니다. 제 처가가 함평이라 따뜻하고 정이 넘치는 전남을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오늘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 전남도민 여러분, 화이팅!
이리 오너라 업고 놀자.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라남도 홍보대사 소리꾼 김준수입니다. 문화예술의 고장 예향 전남. 이름만 들어도 마음이 편안해지고 자랑스럽습니다. 어, 제이십팔 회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면서 여러분 모두 오늘 축제의 장을 마음껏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전라남도 홍보대사 개그맨 윤택입니다. 국화꽃 향기 가득한 화순에서 제이십팔 회 도민의 날 기념행사가 열리게 된 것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남은 언제나 정겹고 음식도 맛있어서 자주 오게 되는데요. 무궁무진한 전남의 내일을 저 윤택이 늘 응원하겠습니다. 전남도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예, 자리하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영상으로나마 축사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여러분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희에게 방금 축하 메시지가 도착을 해서 대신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민의힘 국민통합위원장이신 김화진 전남도당 위원장님께서 방금 메시지 보내주셨는데요. 제이십팔 회 도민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부와 국민의힘이 함께 하겠습니다. 이렇게 축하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현장에 계시진 않습니다만 박수 한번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 저희가 도민의 날을 맞아서 특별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오늘 주인공들이시지요. 전라남도 도민들의 유쾌한 일상과 바람을 화면에 담아봤는데요. 어떤 모습들이 담겨 있을지 화면을 통해서 확인해 보시죠.
자, 도민 여러분, 저 좀 봐주세요. 그럼 시작할게요. Let's go! 내가 누구게요? 야, 난 전라남도 뜸인데. 그럼 난 누굴까? 난 전라남도 글로벌 인플루언서. 전남관광 홍보는 민수에게. 그렇다면 전라남도는 물, 해양, 바람, 에너지, 수도.
전남 땅에 무엇을 심어도 쑥쑥 잘 자라는 친환경 농협 일 번지대. 뭐 맛있는 거, 이거 누가 농사진 거예요? 음, 아따, 땅만 좋다요. 우리 바다에서도 만난 것이 탁탁 나오지. 김도 전국 생산 일 위랄게.
우리 마을에 엘엔지 터미널 들어온다네. 오렌지 터미널? 아니, 엘 엔 지. 맛있겠네. 예,
아, 좋은 거 여기도 있는디? 아, 전남에 오면 우주선 타고 우주까지 가보러.
그리고 전라남도는 청년들이 일하기 아주 좋은 곳이죠. 단돈 만 원이면 집도 해결해준다니까요. 노란자랑 계란빵도 짱맛!
청년만 전나요? 건강버스가 전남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어르신들 건강검진, 진료 처방을 다 해드려요.
전라남도에 살면 우리도 구구팔팔이제. 탕탕 후루루루 탕탕 후루루루.
슝! 슝! 아, 조용히 하라고! 광주에서 완도까지 고속도로가 생긴다고 하네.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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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전남 그렇게 좋아요? 그럼요. 전남은 우리가 어떤 게 필요한지 제일 잘 아니까요.
전남은 내가 뭘 하고 싶은지 제일 잘 아니까.
여러분, 우리 전남 도민들이 이렇게나 전남에 대해서 자부심과 자신감을
네.